음. <laughs> 오늘 일정 얘기해도 되겠지?
어떤 거? 미팅하고 연습?
네, 어, 형이 얘기했네.
어, 그,
<laughs> 지금, 네, 하고 있었어요.
아, 지금 하고 있어? 아,
지금 운동 끝나고, 네, 염색하러 갑니다. 뿌리 많이 자랐죠? 뿌리 많이 자라가지고 염색해야 돼요. 그리고, 아, 오늘 그거 나왔어요. 슈퍼엠 뮤직비디오 티저 나왔는데, 어떠셨어요? 보는데. 되게 저희도 처음 봤어요. 그게 이제 뭐지? 씨지도 많이 들어가고 작업하는 게 많아가지고 이제 편집본을 보질 못했었는데, 어, 다행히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멋지게 나온 것 같고, 그것도 많이 보셨나요? 댄스, 댄스 퍼포먼스 티저? 그것도 얼마 전에 나왔었죠. 정말 끊임없는 이 저희의 소식과 그런 영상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laughs> 이제 디데이 며칠이지? 오늘 며칠이죠, 형?
삼십오
그러면 잠깐만, 쇼케이스까지 오 일 남았어요.
일.
이제 오 일 남았습니다. 저 이제 그 오 일이니까 이렇게 된 거 매일 할게요. 디데이 맞춰가지고. 이제 오 일 남았고 좀 있으면 어, 미국에 넘어가요. 그 넘어가는 비행기 안에서 못할 수도, 못하겠죠, 당연히. 네, 못하겠지만 그래도 시간 될 때마다 이렇게 자주 놀러 올게요. 분명히 이제 또 새로운 시장을 이제 가서 활동을 하게 되는 거고, 그 뭐지? 아쉽고 저희가 이제 멀어지니까 보고 싶어하는 팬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어, 그 뭐랄까, 그 마음이.
마음 뭐라 해야 돼? 그 몸이 멀어져도 여러분들 좀 서럽겠지만 그래도 저희들 활동 소식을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서러워하지 말아요. 수염 자국이 왜 이렇게 오늘 심하게 보이는 것 같지? <laughs> 수염 자국 이렇게 해야겠다. 네. <laughs> 수염 자국이 심해서 그거 쓴다고 해서 수염 가려지지 않아요. 네. 얼굴이 많이 상했어요. 머리도 많이 상. 이제 정말 이뻐, 이제 이뻐질 거야. 멋있어질 거예요, 오늘부터. 저 어때? 얼굴 살 좀 빠진 거 같나요? 음, 이게 안 빠져요. 제가 얼굴이 되게 작은 얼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살이 얼굴이 많아요. 진짜 내 얼굴은 얼굴 속에 파묻혀 있어요. 이 살 속에. 부끄럽네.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시나요? 지금 이제 막 점심시간이네. 아, 좀 지났구나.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외국 팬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안녕. 이따가 사진 올릴, 사진? 운동하는 거 영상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봐주세요. 알겠죠? 이따가 음, 운동 영상 올릴. 아... 우리 운전하는 형 보여줄까요? 이제 좀 있으면 도착할 것 같아요. 안녕. 머리를 어떻게 할까요? 머리를 짧게 자를까 기를까? 음, 좀 고민을 계속 오래전부터 하고 있는데 고민돼요. 아, 미국 가면 뭐가 맛있을까? 맛있는 것 좀 추천 많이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
혹시 지금 뭐야 이 영상을 몰래 보고 있다. 되게 글 남겨주세요. 몰래 보고 있는 사람 손. こっそりこれを見ている方手挙げてください. 없나? 어, 없네. 아, 그거 얘기해야겠다. 얼마 전에 그저껜가? 멤버들 만난 거?
아.
그저께 저희 그 뭐야 민호 형이 서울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휴가를 이제 되게 짧게 하루였나? 삼 일이구나. 이제 삼 일 받고 올라와서 이제 민호 형이 볼 수 있으면 보자고. 사실 시사회도 다녀왔거든요. 저 그때 민호 형 만나긴 했는데 같이 뭐 맛있는 거 먹자 그래서 이제 사람들 많이 모인다길래 예전부터 이제 SHINee 활동해 주시던 스태프분들이 많이 모여 계셔서 저도 이제 인사드릴 겸 갔어요. 이제 가는 길에 가려고 하는데 마침 온형도 하루 휴가를 받았다고.
외박.
아, 외박?
응.
그 외박을 받았대요. 그래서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잘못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어요. 아무튼 이제 그래가지고 그때 또 만났어요. 온이 형까지. 그래서 저희 셋이 만나고 심지어 맞아. 아무튼 키형 빼고 다 있었네. 그죠? 음. 키형 빼고 다 있었어요. 키형 왕따예요. 어떡해요. 아무튼 저희는 셋이 오붓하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인사를 나누고 했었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막 얘기 나누고 진짜 오랜만에 보는 막 그림이라고 스태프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우리끼리도. 아, 그래서 그때 약간 사진을 좀 기념으로 남겨놓을까 했는데 사진 안 찍었잖아요. 그 사진을 못 찍었네. 아, 찍어놓을걸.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SHINee, 아, 저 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멤버들 보, 보긴 봤지만 <laughs> 화장하고 멋있게 차려져 있는 우리 멤버들 모습이 보고 싶어요. <laughs> 이제 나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갈게요. 도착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종료.